오늘은 거래처 우리 사장님, 할머님, 할머니? 사장님한테 이거 정관장 하나 샀거든요. 근데 좋아하시려나 모르겠네. 그래서 이거 오늘 갖다 주려고 지금 빨리 나왔어요. 우후, 신난다. 저는 방금 액션존에 들려서 사장님께 정관장 드렸어요. 근데 정관장 홍삼을 좋아하시려나 모르겠네. 이 나이가 약간 지긋하신 할머님이세요. 그래가지고 드렸죠 뭐. 일단 좋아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기 뭐야, 나는 이제 근처 카페를 가려고 하는데 여기 뭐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어. 일단 길 반대쪽으로 건너서 요카오짐 근처에서 커피 한 잔 때리고 그리고 이제 운동을 가야 할 것 같아요. 히히. 대박. 저는 지금 방콕 지하철 타러 왔어요. 방콕 지하철은 처음 타봐요. 일단 제가 아속역까지 지금 가야 돼가지고 아속역까지 한번 타고 가보려고. 익사이팅. 저는 지하철을 잘못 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택시 타고 가려고요. 아, 짜증나네. 짜증나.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도대체. 저는 결국 잠깐 쉬려고 근처 스타벅스에 그냥 왔어요. 로컬 카페는 아니 이런 막 테라스 이런 데서 담배를 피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담배 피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여기가 어디냐면은 터미널 뭐였더라? 하여튼 거기에요. 거기에 스타벅스가 있어서 잘 해놨네요. 여기. 뭔가 약간 태국 느낌적인 느낌의 그런 음료라든지 그런 걸 먹어보고 싶은데 그냥 커피 시켰어요. 커피가 짱이지.